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뜯어쓰는 고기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천사점토와 갈색, 황토색, 고동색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고기 토핑 만들 양만큼 이렇게 띄워주세요. 세 장만 올리는데 고기가 어느 정도 익느냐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일부러 살짝만 염색시켜놨어요. 이거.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염색을 시켜야 되는데 어디 갔지? 잠시만요. 이쑤시개가 있다. 네, 죄송해요. 이렇게 가장 진한 색부터 점점 연한 색으로 염색을 시켜주셔야 돼요. 제가 지금 제 물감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됐다. 많이 나온다. 제가 고동색 물감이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학교에 고동색 물감을 가져와야겠어요. 제가 물감을 샀는데 그거 학교에서 쓰라 해가지고 학교에다가 갖다 놓으니까 고동색이 너무 필요해요, 진짜로. 제가 거의 맨날 고동색만 쓰거든요. 제가 올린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애들도 DIY 교환해서 초코케이크 달라고 그래가지고 소스 만드는 용도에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어떤 애한테 받았어요. 소스 고동색 물감을. 근데 그것도 다 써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초코 케이크 DIY나 뭐 그런 거는 교환 최대한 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좀 교환해달라는 말 안 하면 좋겠어요. 제가 몇 주 전에 할머니한테 물감을 사달라 해가지고 또 사달라 하면 또 할머니가 안 사줄 수도 있어요. 아직 안 물어봤는데. 그래서 갈색으로 염색시켜. 갈색도 이제 부족하네. 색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가지고. 또 갈색은 좀 빨리빨리 염색이 되네요. 이제 빨리빨리 할게요. 다음에 이제 황토색. 이거를 최대한 고기 같은 색을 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고동색을 섞는 건데요. 고동색을 섞으면 진짜 고기 같은 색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많이 고동색을 쓰는 것 같아요. 뭐 DIY 교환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지만. 네, 이제 이거를 이제 동그랗게 해주세요. 염색시켜준 거를 이렇게 동글동그랗게 해주세요. 이렇게 동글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꾹 이렇게 그냥 스테이크 모양처럼 이거는 말린 다음에 이제 뜯어서 쓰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세 개 다 이제 이렇게 눌러주었고요. 이제 이거를 굳힌 다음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뜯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이상 정연이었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